어, 여기 왔어요. 마이크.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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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프닝 하셔야죠.
아니, 저 오늘 지금 학교, 학교 가야 되는데 지금 늦었어요, 늦었어. 지금 선생님 지금 노발대발하고 난리 났대, 지금. 이거 오프닝 오늘 쉬지 말고 빨리 갑시다.
다섯.
네, 여기는 건강이 좋아지는 건강도시 학교입니다.
아.
양천 구민을 위해서 다 계획을 한 거고요. 상반기에 이 회, 하반기에 이 회, 그래서 총 사 회 운영될 예정에 있습니다.
어떤 그러면 취지에서 만들어진가요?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오로지.
네, 올바른 걷기 중심의 건강생활 실천이 저희 건강도시 학교 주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장요근을 늘려주고 골반을 교정하는 동작들과 발목이나 어깨, 뭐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 잘 걸으실 수 있도록 이 테이핑에 관한 것도 잠깐 하고 대남공원 운동장에서 이제 실습을 좀 할 예정입니다. 자, 한쪽 무릎 굽히시고요. 반대는 쭉 하고 밀어주고 하나, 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 시작. 하나, 넷, 다섯, 네, 잘하고 계세요.
아, 씨. 아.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발 올려주실게요.
아. 아우, 살려주세요. 아, 씨.
자, 하려고 노력.
잘못했어, 잘못했어.
앉아주실게요. 앉아주실게요. 출산을 마치고 나오신 분들.
아, 지금 한 쌍둥이 나온 것 같아.
테이핑 주세요.
이거, 이거 걷는 거 아니에요? 걷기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걷는데, 네, 걷는 데는 몸의 균형이 중요하고 근력 운동이 바탕이 되어야 하거든요.
네.
해드릴게요.
아니, 어, 어, 아니야, 로우 샷 아니야.
처음 시작점은 늘리지 않고 시작하시고요. 여기가 이렇게 볼록한 이 부분이 삼각근이거든요. 이 삼각근을 감싸셔서 네, 이쪽을 조금 더 탱탱하게 네, 감싸고 네, 당기면서
당기면서 붙여요.
사진 좀 찍어줘.
보세요. 네.
어, 확실히, 확실히 좀 다르네, 벌리는. 조금 당겨서 해야 되는데 너무 당기면 아마 좀 발이 저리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오히려 그 혈액순환이 더 안 좋아. 어떠세요, 아까보다는? 좀 확실히 좀 이렇게 어, 탄탄해지죠.
탄탄해서.
어.
네, 잘하셨어요. 어, 잘하셨어요. 이쁘게 잘하셨어.
아, 그럼.
그럼 이제 걸으러 가는 건가요?
네, 걸으러 가겠습니다.
아, 어, 어디로 가요, 그러면?
여기 바로 뒤에 신장산이 있어요.
네.
거기가 걷기 좋은 곳이어서 네, 걷기 실전을 하러 가겠습니다.
아. 아, 좋다, 좋다. 그, 그 모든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다 이 걷기를 위해서 워밍업을 한 거군요.
그렇죠. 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신나게 걸으러.
고고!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로 네가 나서 있어.
네, 내려갑니다. 자, 지금은 앞뒤로 팔을 저어주시면서만 신경 쓰고 걸으실 거예요. 앞에보다는 뒤로 많이 보내시려고 하고 추진력을 팔에서 얻는다고 생각하세요. 지금보다 오 센티미터만 더 넓혀서 걷는다는 느낌으로 보폭 넓혀서는 몇 보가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출발하세요. 팔도 다리도.
이십 초에 사십 보, 일 초에 이 보죠. 걷기는 일석이조. 건강도 좋고, 아, 기분도 좋아지고. 매정남이 알려주는 걷기 운동법! 자, 첫 번째, 깍지를 이렇게 끼시고요. 손날, 손날을 뒤통수에 갖다 대시고 가슴을 쫙 펴주고 걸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팔을 앞뒤로 흔들면서 걸으시되 뒤쪽으로 더 많이 보내면서 걸어주세요. 세 번째, 보폭을 최소 육십 센티미터 이상 벌려서 걸어주세요.
자, 천천히 내려갑니다. 오늘 안 쓰던 근육들을 쓰셔서 몸살 나겠어요. 그쵸? 다섯. 아이고, 시원해요.
제가 십팔 년도부터 걷기 이 기로 건강도시를 해서 이 급을 받았어요.
네. 오.
그 앞전에는 제가 한 정거장도 차를 타고 갔어요. 근데 이제 지금 그 교육을 받고 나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자세도 잡아주고 기본 스트레칭을 하고 해주시니까.
오.
걸을 때 이렇게 뒤꿈치로 이렇게 걷는다든가 시선을 멀리 보고 걷는다든가 배에 힘을 주고 예, 그렇게 걷는 게 참 좋더라고요.
아. 예.
이런 거를 많이 홍보를 해가지고요.
아. 예.
여러 사람이 알고 함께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자, 우리 모두 양천구 건강도시학교 다니고 건강해지세요! 파이팅!